조명이 없으면 아무리 잘 찍어도 못생기게 나와요. 근데 이미 못생긴 사람들은
안녕하십니까, 우키입니다. <laughs> 자, 얼마 전에 규큐형 리뷰를 제가 봤는데 저희 콜라브로 멤버들이 조명을 하나씩 샀어요. Sunwayfoto에서 나오는 에프엘 백이십이라는 모델을 가지고 나왔는데, 지금 사실 리뷰를 안 해도 되는데 굳이 하는 이유는 혹시 좋은 일 있을까봐. <laughs> 네, 요게 이제 여러분들 조명이 되게 예쁜 조명이에요. 우리가 그 카드 형태로 되어 있는 조명들을 아실까 모르겠는데, 지금 제 앞에 어패처 여기 보시면 에이엘 엠 나인이라고 있습니다. 이 조명을 제가 가지고 있는 지가 한 이 년 정도 됐는데, 이 조명보다 좀 더 광량이 좋다 그래 갖고 한번 호기심에 구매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 주변에 있는 조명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와이엔 삼육공이라고 해서 우리 미샤하고 현감독이 리뷰한 조명도 있고요. 그리고 앞에 벨라레드, 어, 벨라레드라고 또 휘어지는 flexible 조명도 있습니다. 조명이 왜 이렇게 많냐라고 생각하겠지만 집에를 벗어나니까 <laughs> 조명을 놔둘 때가 있어서 조명을 사고 있는 거예요. 자, 지금 써니 여기 정품 썬포토에서 수입을 해갖고 갖고 온 건데, 아이고, 리뷰는 아마 규큐 형님 리뷰를 보시면 자세하게 볼 수가 있고, 저는 뜯어봤을 때 요 지금 에이엘 엠 나인이랑 비교해서 광량이 어떤지를 한번 보려고. 짠. 자, 중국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무게는 백오십 그램이고요. 그리고 백사십사 밀리미터, 칠십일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광량 같은 경우는 삼천 케이에서 오천오백 케이까지 쓸 수 있다고 하는데, 이거는 보조 배터리로 쓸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전력은 십 와트로 되어 있고, 어, 디씨 오 볼트 일 암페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오! 오! 오, 사이즈가, 오, 이거 좋은데요? 여러분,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 지금 요 사이즈에 비해서 저는 되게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, 오, 이거 잘 산 것 같은데요? 오, Fill Light. 자, 조명을 보시면 지금 사이즈는 두 가지를 비교해 보면 알겠죠? 요 사이즈가 지금 한 면에 비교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는 지금 엘이디가 세 개밖에 없는데 여기는 몇 개냐 이거? 한 백 개 정도? <laughs> 네, 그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이런 느낌인데요. 한번 광량을 한번 바로 한번 켜볼게요. 오, 그리고 요거는 와우, 우와, 이거 잘 산 것 같은데 이거? <laughs> 자, 일단은 지금 한번 켜보면은 백 퍼센트로 한번 켜볼게요. 지금 요것도 백 퍼센트로 한번 켜볼 텐데, 요 전에 쓰던 거는 아페처 거의 아마란 엠엘 엠 나인 같은 경우는 오 단계로 불이 켜지는데, 와, 이거 진짜 밝다. 지금 삼천백 케이에서 사천오백 케이, 사천구백 케이, 우와, 얼굴이 안 보이, <laughs> 얼굴이 안 보이네요. 와. 자, 요거는 지금 제가 딱 여러분들 그냥 박스 열자마자 지금 만져보는 느낌인데, 안에 구성품은 지금 여기 조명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면 hot shoe mount가 지금 있습니다. 요 마운트 같은 경우도 고개가 이제 꺾이는 부분이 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장착을 해서 카메라에다가 낀 다음에 목을 아래 위 좌우로 움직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. 그리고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충전되기 때문에 유에스비 여기 C 타입 케이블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파우치, 요거를 갖고 다니면서 쓰라고 하는 파우치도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뭐 조명이기 때문에 뭐 하드웨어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할 거는 별로 없고, 이 조명이 과연 여러분들의 삶에서 어, 괜찮은 조명인가 아닌가라고 할 텐데, 제가 지금 딱 만져본 바 보조 배터리로도 쓸 수가 있다고 하는데, 여기 지금 이 조명이 꺼져 있잖아요. On air라고 여기 되어 있는데, 이 조명을 한번 보조 배터리를 가지고 제가 이걸 한번 써볼게요. 유에스비 여기 포트가 두 개가 있어요. 하나는 여기 유에스비 C 타입으로 되어 있는 게 있고, 여기 핸드 스트랩을 걸 수 있는 걸이가 있고요. 여기다 유에스비를 꼽아서 쓸 수 있는데, 배터리는 총 사천 밀리암페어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이폰이라든가 뭐 안드로이드 폰 쓰시는 분들은 보조 배터리로도 충분히 쓸 수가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이거를 갖고 다닐 때는 카메라, 카메라 배터리가 없을 때 여러분들이 카메라도 충전이 가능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예. 오! 자, 지금 켰더니 여기 불이 들어왔고요. 지금 케이블이 연결된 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. 요거를 켜게 되면은 on air가 들어오죠. hot shoe를 달았을 때 이렇게 쓱. 카메라 이거 한 대만 있으면 여러분들 밤에 야간 촬영 갈 때 요거 하나만 있으면 끝날 것 같고요. 앞에 뭐 어떤 커버, 이렇게 지금 디퓨저 같은 게 없이 자체 디퓨저가 달려 있어요. 엘이디이기 때문에 내구도라든가 이런 것들도 되게 훌륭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면은 배터리가 얼마나 나왔는지 여기 팔십구 퍼센트라고 나와 있고요. 숫자로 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명 같은 거 쓸 때 어, 이게 지금 몇 퍼센트 충전이 되어 있는지, 몇 퍼센트 남아 있는지, 그리고 광량은 몇인지, 뭐 몇백 케이인지 몇천 케이인지 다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 되게 장점인 것 같네요. 요거 리뷰라기보다 여러분들 그냥 첫 느낌이에요. 아시겠죠? 자세한 리뷰는 규큐형 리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어우, 근데 어, 진짜 잘 샀는데요. <laughs> 역시 뽐뿌하면 우리 또 규큐 아니겠습니까? 어, 지금 만지는 느낌이, 오, 와, 진짜 밝아요. 지금 와, 제 앞에 있는 지금 요 와이엔 삼육공 요거 지금 최고치로 했을 때랑 비교를 해보면, 요거는 지금 배터리 같은 경우 들어가는 게 지금 구칠공 배터리가 들어가거든요. 근데 요거 없이 요거는 충전을 해가지고 쓰는 건데, 충전 같은 경우는 한 네 시간 정도 충전하면 완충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지금 제조 날짜가 보면은 이천십구 년 사월, 사월 모델이니까 얼마 되지 않았겠죠.
알리에서도 좀 많이 본 것 같긴 한데, 와, 알리에서는 사이즈가 예측이 안 됐던 게 제가 알기로는 요 사이즈로 아마 팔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칼라도 바뀌는 제품도 있었고 하는데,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발열이 조금 이제 생겼어요. 지금 이 켜놓다 보니까. 근데 요거는 지금 발열이 아직 느낌은 안 오고, 지금 백 퍼센트로 해서 오천 케이대로 해놓고 여기 시간 보니까 오십삼, 오십삼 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 얼굴이 없어졌죠? <laughs> 요거 한 두세 개만 있으면 여러분들 해외 가서 뭐 로케이션 촬영할 때나 밤에 촬영할 때는 정말 충분한 광량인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여기다 디퓨저 같은 거 하나 커버 하나 씌워두게 되면은 좀 더 소프트한 라이트를 만들 수가 있을 텐데 무조건 하나 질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<laughs> 아유, 썬포토, 아, Sunwayfoto 잘 가지고 왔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처음 박스 열어보고 한번 만져본 기분을 느껴보는데, Fill Light라고 하고요. Sunwayfoto에서 만들었고 지금 썬포토에서 수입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우리 콜라보로 멤버들 정말 다 사가지고 아마 리뷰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만큼 좋아서 그래요. 어이? <laughs> 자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저는 또 다음에, 어, 앱이라든가 제품이라든가 재밌는 제품 가지고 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저는 우키였고요. 다음 리뷰 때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